재림의 급박함. 그러나 형제들아, 그때와 시기에 관해서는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으니 이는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오리라는 것을 너희 자신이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이니라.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일에서 이 절. 데살로니가 교회는 신약 교회인 로마, 고린도, 갈라디아, 에베소, 빌립보, 골로새, 데살로니가 등 일곱 교회 중에서 가장 신실한 교회로 인정받았다. 그러므로 성도들은 갓 거듭난 새 성도를 만나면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잘 읽고 믿도록 권면해야 한다. 우리의 찬송가 가사들을 보노라면 거의 필라델피아 교회 시대 때 작사 작곡한 것들이다. 종교개혁 이후 로마 카톨릭의 강제적 종교에서 자유를 얻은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고 주님이 곧 오실 거란 기대 속에 재림을 고대하며 살았다. 그런데 천구백십사 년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성경에 무지한 많은 성도들이 성경의 약속들의 회의를 갖게 되었다. 그러나 주님의 재림은 일단의 교회 성도들이 염원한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상하신 계획에 의해 이루어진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. 그 날과 시간에 대해서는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신다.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. 그 일은 아버지의 주관하에 있다. 하지만 조금만 눈을 크게 뜨면 현재가 다니엘의 육십구 주이고 하나님의 시계는 정지되어 있으며 성도들의 휴거와 더불어 다니엘의 칠십 제주가 시작된다는 점을 알 수 있다. 시대의 징조들은 다양하기에 성경학도들은 감을 잡을 수 있다. 무엇보다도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를 보라. 에베소, 스머나, 퍼가모, 두아티라, 사데, 필라델피아, 라오디케아. 우리는 지금 라오디케아 교회 시대 후반부에 와 있다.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읽으며 주님과의 만남을 기대하라. 영광의 소망을. 거듭나지 않은 채 교회만 다니면 주님의 다시 오심을 믿을 수 없다.